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한번 깊이 파헤쳐볼 주제는요. 소셜미디어 강자 중 하나죠. 바로 스냅입니다. 최근에 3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이게 참 겉으로 보이는 숫자랑 속사정이 조금 다른 아주 흥미로운 상황이 펼쳐지고 있어요. 사용자 수는 늘고 있다는데 앞으로 사용자 수가 줄어들 수도 있다. 이런 경고가 동시에 나왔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성장과 위기감, 이게 공존하는 좀 복잡한 상황인데요. 그리고 스냅이 미래 먹거리로 딱 점찍은 인공지능, AI하고 증강현실, AR 있잖아요. 여기에 대한 야심찬 계획까지 오늘 제대로 한번 들여다볼 겁니다.
네, 스냅이 지금 어디쯤 와 있고 또 어디로 가려는 건지 저희와 함께 따라가 보시죠.
네, 이번 시간에는 스냅의 재무 상태는 어떤지, 사용자들은 계속 늘고 있는 건 맞는지, 그런데 왜 또 걱정스러운 이야기가 나오는지 그 배경을 좀 짚어볼 거고요. 특히 그 AI와 AR, 이 두 기술에 스냅이 얼마나 진심인지 구체적인 전략하고 그 의미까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스냅의 현재와 미래를 좀 더 입체적으로 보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장 기본적인 사용자 수부터 시작해죠. 3분기 실적을 보니까 매일 스냅을 쓰는 사람, 그러니까 일일 활성 사용자, DAU라고 하죠. 이게 4억 7,700만 명, 작년보다 8% 늘었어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이상 쓰는 월간 활성 사용자, MAU도 9억 4,300만 명으로 7% 증가했고요. 야, 이 10억 MAU 목표에 꽤 가까워졌네요.
네, 맞아요. 사용자 기반 자체는 꾸준히 커지고 있다는 점, 이건 분명 긍정적인 신호죠. 매출도 마찬가지로 성장세를 보였는데요. 총 매출이 15억 1천만 달러, 작년 같은 기간보다 10% 늘었습니다. 이건 광고 수익하고 광고 외 다른 수익원, 둘 다 성장한 덕분이에요.
광고 매출만 딱 떼어놓고 보면 13억 2천만 달러로 5% 증가했는데, 특히 그 직접 반응 광고라고 하잖아요. 사용자가 광고 보고 바로 앱을 설치하거나 물건 사는 행동 유도하는 거요. 이 부분이 작년 대비 8%, 바로 전 분기 대비해서는 무려 13%나 성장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였어요. 이쪽 성장이 좀 눈에 띄네요.
근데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할 부분은 광고 외 기타 수익인데요. 바로 그 스냅챗 플러스 구독 서비스 덕분입니다. 이 구독자가 어마어마하게 늘었거든요. 관련 매출이 1억 9천만 달러로 작년보다 무려 54%나 폭증했어요. 와.
54%요. 엄청나네요.
네. 3분기에만 구독자가 거의 1,700만 명에 달했고 이걸 연간 기준으로 환산한 반복 매출, ARR이라고 하죠. 이게 7억 5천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단순히 광고에만 의존하지 않고 수익원을 다각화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한 변화예요.
와, 그렇군요. 돈을 버는 것뿐만 아니라 회사 살림살이도 좀 나아졌는지 궁금한데요. 수익성 지표들은 어땠나요?
수익성도 개선되는 모습이 뚜렷해요.
조정 EBITDA라고 해서 뭐 이자, 세금, 감가상각비 이런 거 빼고 실제 영업으로 현금 얼마나 버는지 보여주는 지표 있잖아요. 이게 1억 8,200만 달러로 5천만 달러나 좋아졌고요. 순손실 규모로 1억 400만 달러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30% 이상 줄었습니다.
오, 손실폭이 꽤 줄었네요.
네, 그리고 실제로 회사에 남는 현금 흐름, 그러니까 잉여 현금 흐름도 9,300만 달러를 기록했고요. 전반적으로 재무 건전성이 탄탄해지고 있다, 이런 신호로 볼 수 있죠.
마진율 같은 지표도 좋아졌나요?
네, 그것도요. 조정 총 마진율이 55%로 이전 분기 52%나 작년 동기 54%보다 개선된 점도 긍정적이에요. 다만 사용자 한 명당 들어가는 서버 비용 같은 인프라 비용은 0.85달러로 조금 오르긴 했는데 이 부분은 앞으로 계속 지켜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허리띠를 졸라내면서도 성장을 이끌어내고 있는 모습이네요.
그런데 지역별로 보면 성과가 좀 달랐다고요. 유럽이나 다른 지역은 잘했는데 북미 쪽은 좀 주춤했다면서요. 이 차이는 왜 발생하는 건가요?
맞아요. 그게 딱 드러났죠. 유럽하고 기타 지역 광고 매출은 각각 12%, 13% 증가하면서 성장 속도가 오히려 빨라졌는데 유독 북미 지역만 1% 성장에 그쳤어요. 이 온도차의 핵심 원인은 북미 지역의 대형 광고주 솔루션, LCS라고 부르는데 이 부분 부진에 있습니다.
대형 광고주 솔루션 LCS요? 그게 정확히 뭔가요?
아, 그건 주로 이제 이름만 대면 알만한 큰 브랜드들 있잖아요. 그런 기업들을 상대하는 사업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북미 LCS 사업이 3분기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43% 정도 되는데 지난 2년 동안 이 비중이 10%포인트나 줄었어요.
아, 비중이 줄었다는 건?
네, 물론 이건 반대로 말하면 뭐 다른 지역이나 중소규모 광고주, SMB 쪽으로 매출이 다변화되고 있다. 이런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여전히 북미 대형 광고주들의 부진이 스냅 전체 성장에 발목을 잡고 있는 가장 큰 이유인 셈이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큰 손들이 좀 주춤했다 이런 거네요. 그럼 북미의 중소 광고주들은 어땠나요? 거기는 좀 달랐나요?
반대로 북미 지역의 중소기업, SMB 광고 사업은 3분기에 25% 이상 성장하면서 아주 강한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경영진도 이 SMB 광고 쪽의 성장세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또 강조했죠.
아하.
대형 광고주 의존도를 줄이고 중소 광고주 기반을 넓히려는 노력이 성과를 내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요.
광고 단가는 좀 떨어졌다고 하던데요. 이건 광고 효율 측면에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좀 안 좋은 신호 아닌가요?
네, 그 광고 단가 eCPM이라고 하죠. 그게 작년 대비 13% 하락했어요. 근데 이건 스냅이 뭐 스폰서 스냅이나 스포트라이트 같은 곳에 광고 지면을 크게 늘린 영향이 커요.
광고 보여줄 자리가 많아지니까 초기에는 당연히 단가 하락 압력이 있을 수밖에 없죠.
아, 공급이 늘어서 그렇군요.
그렇죠. 하지만 중요한 건 단가가 낮아지면서 더 많은 광고주들이 스냅 플랫폼을 이용하고 있고 또 광고주들의 실제 성과, 예를 들어 뭐 앱 설치나 구매 전환 같은 것들이 개선되면서 플랫폼에 대한 수요 자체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이게 오히려 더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다. 이런 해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일단 더 많은 광고주를 끌어들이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성장 지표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사실 속을 들여다보면 스냅 경영진의 고민도 좀 깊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 분기에는 사용자 수가 줄어들 수도 있다. 이런 경고까지 직접 내놨잖아요. 이건 정말 이례적인데 도대체 어떤 위험 요인들이 있는 건가요?
네, 그 부분이 이번 실적 발표에서 가장 주목받은 지점 중 하나인데요. 여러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첫째는 내부적인 수익화 노력의 역풍 가능성입니다. 스냅챗 플러스 구독 기능을 더 밀어붙인다거나 친구들 스토리 사이에 광고, 그 스폰서 스냅을 더 넣는다거나 심지어 사진 동영상 저장 공간인 메모리를 유료화하는 테스트 같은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당장 매출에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사용자 입장에서는 좀 불편함을 느끼거나 이것도 돈 내야 해? 하는 그런 반감을 유발해서 앱 사용 빈도나 만족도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돈을 더 벌려고 하는 시도가 오히려 사용자를 떠나가게 할 수도 있다? 뭐랄까 딜레마네요. 약간 공짜 점심은 없다 뭐 이런 말이 생각나기도 하고요.
그렇죠. 둘째는 비용 효율화 전략의 부작용입니다. 스냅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조금 돈이 될 것 같지 않은 지역 있잖아요. 그런 지역의 서버 비용 같은 인프라 투자를 줄이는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비용 절감 측면에서는 합리적일 수 있지만 해당 지역 사용자들은 뭐 앱 속도가 느려지거나 기능 제한을 겪게 될 수 있고 결국 앱을 덜 쓰게 될 수 있다는 거죠.
효율성을 높이려다 사용자 경험을 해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네, 그럴 수 있는 거죠. 셋째는 플랫폼 차원의 연령 확인 시스템 도입입니다. 이건 안전 문제하고 직결되는데요. 애플이나 구글 같은 플랫폼 사업자들이 제공하는 새로운 기술을 이용해서 만 13세 미만 사용자, 호주 같은 일부 국가는 16세 미만인데 이런 사용자들을 더 정확하게 식별해서 걸러내겠다는 계획이에요.
아, 미성년자 관리를 강화하는 거군요.
네, 플랫폼을 더 안전하게 만들려는 꼭 필요한 조치지만 이 과정에서 기존에 집계되던 사용자 수가 줄어드는 건 좀 불가피하겠죠. 특히 실제 나이보다 어리게 가입했던 사용자들이 걸러질 테니까요.
수 있다는 점, 뭐 이해가 되네요. 그럼 외부적인 요인도 있을까요? 규제 같은 거요?
네, 맞아요. 마지막으로 외부 규제 환경 변화도 무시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 호주에서는 12월부터 소셜미디어 사용 최소 연령을 더 엄격하게 규제하는 법이 시행될 예정이고요. 또 특정 국가에서는 뭐 정치적인 이유 등으로 인터넷 서비스 접근 자체를 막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죠.
이런 규제 움직임이 다른 나라로 확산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서 예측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사용자 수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경영진은 이런 내부적인 노력과 외부적인 압박 요인들 겹치면서 4분기에는 전체 사용자 수가 감소할 수 있고 특정 지역에서는 그 영향이 특히 클 수 있다. 이렇게 솔직하게 밝힌 겁니다.
와, 정말 안팎으로 고려해야 할 변수가 많네요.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스냅은 미래를 위한 투자를 멈추지 않는 모습이에요. 특히 AI하고 AR 분야에 대한 투자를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최근 발표된 그 퍼플렉시티 AI와의 파트너십, 이거 정말 흥미롭던데요?
네, 여기서 정말 스냅의 미래 전략 방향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움직임이 나왔어요. 무려 4억 달러, 우리 돈으로 5천억 원이 넘는 현금과 주식을 동원해서 퍼플렉시티 AI의 대화형 검색 기술을 사온 겁니다.
4억 달러요? 와.
이게 어떤 의미냐면 2020년 초부터 전 세계 스냅챗 사용자들은 앱 안에서 바로 퍼플렉시티 AI에게 질문하고 신뢰할 수 있는 출처 기반의 답변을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잠깐만요. 채팅 앱 안에서 검색을 한다고요? 이건 단순히 뭐 재미있는 기능 하나 추가하는 수준이 아닌 것 같은데요? 정확해요. 이건 스냅이 단순한 친구 간의 소통 도구를 넘어서 정보를 찾고 질문에 답을 얻는 뭐랄까 정보 검색 플랫폼으로의 확장을 진지하게 모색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당장 2026년부터 이 파트너십을 통해서 실질적인 수익도 기대하고 있고요. 스냅의 정체성 자체가 바뀔 수도 있는 그런 큰 변화의 시작일 수 있어요.
와, 정말 큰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 기존의 AI 기반 기능들도 사용자 반응이 꽤 좋다고 들었어요. 렌즈 같은 거요.
맞아요. 이미 AI를 활용한 렌즈 기능들이 인기를 끌고 있죠. 예를 들어 뭐 텍스트를 입력하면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이미지 렌즈나 얼굴을 바꿔주는 AI 얼굴 swap 렌즈 같은 것들이요. 5억 명이 넘는 사용자가 이런 생성형 AI 기반 렌즈를 60억 번 이상 사용했고 특히 그 얼굴 바꾸기 렌즈는 3분기에만 10억 번 넘게 사용됐다고 해요.
10억 번이요? 와.
네. 사용자들이 AI를 가지고 노는 것에 얼마나 재미를 느끼는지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이죠.
AR, 증강현실 분야에서는 오랫동안 준비해온 그 스펙스라는 안경 형태의 기기가 드디어 내년에 나온다는 소식도 있었죠.
네, 맞습니다. 10년 넘게 개발해온 바로 그 AR 안경, 스펙스가 드디어 내년에 일반 사용자들에게 공개될 예정입니다. 최근에는 이 안경의 운영체제인 Snap OS 2.0 업데이트를 통해서 성능을 개선하고 또 웹 기반 AR 컨텐츠를 지원하는 WebXR 기능도 추가했어요. 단순히 안경만 내놓는 게 아니라 개발자들이 더 풍부한 AR, AR 경험을 만들 수 있도록 스냅 클라우드라는 백엔드 플랫폼까지 구축하고 있고요.
그 하드웨어, 안경이죠. 그리고 소프트웨어, OS나 개발 툴, 그리고 클라우드까지.
AR 생태계 전체를 만들고 있다. 이런 거네요.
네, 핵심을 짚으셨어요. 스냅은 이 모든 걸 아우르는 이른바 end-to-end AR stack을 통해서 앞으로 펼쳐질 차세대 AR 컴퓨팅 시장을 주도하겠다. 이런 아주 명확하고 야심찬 비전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미래 기술 투자와 함께 당장의 주수입원인 광고 쪽 기술 혁신도 계속하고 있죠. 광고주들을 만족시키기 위한 노력들이 좀 보이던데요.
그럼요. 크게 세 가지 방향에 집중하고 있어요. 첫째는 AI를 이용해서 광고 성과 자체를 높이는 것. 둘째는 더 효과적인 광고 형식을 만드는 것. 그리고 셋째는 특히 성장세가 좋은 중소기업, SMB하고 중간 규모 광고주들을 집중 공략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들이 좀 효과를 보고 있나요?
예를 들어서 대규모 언어 모델, LLM이라고 하죠. 이걸 활용해서 광고하는 제품을 AI가 더 잘 이해하게 만든 Dynamic Product Ad라는 광고는 일부 캠페인에서 구매 전환율을 4배 이상 높였다고 해요.
4배요?
네. 또 친구들 스토리 사이에 자연스럽게 노출되는 Sponsor Snap 광고는 전환율을 최대 22% 높이고 광고주가 원하는 행동, 예를 들어 앱 설치 하나당 지불하는 비용, CPA를 최대 19%나 절감하는 효과를 보였고요. 이런 기술 투자가 광고주들의 실제 ROI, 즉 투자 대비 수익률 개선으로 직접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 외에도 뭐 지도에서 근처 매장을 홍보하는 Promoted Place나 앱 설치 광고주들을 위한 기능 모음인 App Power Pack, 광고 캠페인을 자동으로 최적화해주는 스냅 Smart Campaign Solution 같은 새로운 도구들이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광고주 입장에서는 점점 더 매력적인 플랫폼이 되어가고 있네요.
네, 맞아요. 특히 빠르게 성장하는 중소규모 광고주들이 이런 새로운 기술들을 활용해서 성공 사례를 만들도록 지원하는 것이 스냅 광고 플랫폼의 경쟁력을 계속 높여나가는 중요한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향후 전망하고 주주 관련 내용은 어떤지 정리해 볼까요? 당장 다음 분기 실적은 어떻게 예상하고 있나요?
2025년 4분기 매출은 16억 8천만 달러에서 17억 1천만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하면 한 8%에서 10% 정도 성장하는 셈이죠. 조정 EBITDA는 2억 8천만 달러에서 3억 1천만 달러 사이로 예상하고 있고요. 앞서 이야기한 여러 위험 요인에도 불구하고 일단 성장세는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는 거죠.
비용 관리도 계속 신경 쓰고 있는 거죠. 허리띠 졸라매는 거요?
그렇습니다. 연간 비용 지출 계획을 원래 예상보다 낮춰 잡으면서 효율성을 높이려는 노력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하나 주목할 점은 5억 달러 규모의 새로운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을 승인했다는 거예요.
아, 자사주 매입이요?
네, 회사가 자기 돈으로 자기 회사 주식을 사들이겠다는 건데 이건 현재 회사의 재무 상태가 탄탄하고 앞으로도 꾸준히 현금을 벌어들일 능력이 있다, 이런 자신감을 보여주는 동시에 주주들에게 이익을 환원하겠다는 의지를 표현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 스냅의 속사정을 깊이 들여다보니까 정말 성장과 도전 과제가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복잡한 그림이 그려지네요. 사용자 기반하고 매출은 꾸준히 늘고 있고 특히 스냅챗 플러스 같은 새로운 수익원이 빠르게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AI와 AR이라는 미래 기술에 대한 과감한 투자는 정말 기대를 갖게 하고요.
하지만 동시에 바로 그 성장을 위한 수익화 노력이 사용자들의 반발을 살 수 있고 또 비용 절감이 사용자 경험을 해칠 수 있으며 꼭 필요한 안전조치가 단기적인 사용자 수 감소로 이어지고 외부 규제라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까지 정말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성장, 수익성, 그리고 플랫폼의 안전과 사용자 경험 사이에서 아주 섬세한 균형점을 찾아야 하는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과연 스냅이 이 복잡한 방정식의 해답을 어떻게 찾아낼지, 그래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계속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이 앞으로 정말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며 마무리하고 싶어요. 스냅이 기존 사용자들로부터 더 많은 가치를 뽑아내려 하고 동시에 점점 강화되는 규제 환경에 적응해 나가면서 우리가 알던 스냅챗이라는 플랫폼의 본질적인 경험은 앞으로 어떻게 달라질까요? 그리고 이런 스냅의 고민과 선택은 비슷하게 성장과 안전, 수익성 사이에서 끊임없이 줄다리기 하는 다른 소셜미디어 플랫폼들의 미래에 대해 어떤 힌트를 줄 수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운 관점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